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테라로사 사천점에 도착했습니다. 오, 여긴 또 처음 오네.
엄마도 같이 먹어야지.
야, 너 혼자 한 개 다 먹어놓고 이, 이제서야 엄마 주는 거야. <laughs> 이제서야 엄마 주네. 하이 혼자, 하이 혼자 다 먹었어요.
내 거니까.
치즈케이크 한 조각을.
응, 내가 맛있으니까. 뭐예요?
여기에서 막 뛰어놀 거예요. 네.
에.
이야, 무서운데? 이거 뭐야? 아, 지하판이다.
여기 아니야? 하이 왜 나왔어?
아, 여기 아니야.
와.
여기인가 봐.
어, 이거 한 다음 이 다음 판에 도와줄게.
아, 아빠가 도와줘야 돼!
하이 저쪽만 밟아. 옆에만 밟아.
어, 잠깐 안 나왔어! 틀렸어! 아, 틀렸어!
오케이. 이 다음 거에 하면 돼. 세 번의 기회가 있어.
아!
다시.
이거 안 떨어져, 걱정 마.
어. 버틴다, 버틴다, 드림이. 와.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와우. 대단합니다. 어.
아빠 저기 문 여세요.
어, 하이가 열어줄 거예요. 하이 열어.
가서
딸깍했어.
아빠가 문 열어.
Now! Now? Now! I can't. Why?
아.
사진 찍어야 되나 봐봐.
안녕하세요.
야! 저는 뭐 괴물 같은 거 나오나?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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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끝났다. 아쉽다.
아. 아. 와. 개 조각 진짜 크다.
아빠 시계가 개예요.
저 무서워요, 귀뚜라미.
자, 식용입니다.
와.
자, 요걸 잡아요.
와, 귀뚜라미, 귀뚜라미. 받으세요.
네.
정드림 받아요.
자, 못 만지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숟가락 하나 드릴게요.
숟가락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있어? 와, 개야, 개.
어디요? 안 보여.
여기 안에 개들.
안녕하세요.
까지 놀러 다닐 수 있어요. 모든 통로가 연결이 돼 있거든요.
와.
자, 개들이 저렇게 짝짓기 하는 애들 한번 찾아보자. 이따가 배가 뾰족하면 수컷이고 동그란 배가 암컷이라서 알을 가지죠. 알에서 제일 처음에 이런 조에아라는 유생으로 태어나는데 여기서 껍질 지렁이도 먹고 지네 방아깨비 다 먹어. 얘네는 움직이면 무조건 공격해요. 겁이 없어요. 왜 겁이 없냐면 눈은 있지만 실제로 눈에 뵈는 게 없어요.
<laughs>
눈은 흑백으로 하얗게 까맣게밖에 안 보여. 귀뚜라미 이따 탁 던져봐도 귀뚜라미가 움직이지 않잖아. 자기 눈앞에 있어도 몰라. 여기서 퀴즈 맞히면 선물 다 받을 수 있어요. 어디로 감지할까?
어, 코.
눈,
눈, 코 아니고 입, 눈, 코, 입 아니고
이,
아, 다리예요?
다리 아니고 몸 아니고
몸, 더듬이.
역할하는 곳이 어딜까?
털.
다리에는 털로 해요. 이렇게 다리 털로 센서예요. 그럼 확인해보자. 자, 이쪽으로 올라가 봅시다. 우리 친구들. 탈피할 때 가장 맛있을 때니까 가장 많이 죽을 때가 그때예요.
자기들끼리 먹어요?
네, 네.
<gasps>
그래서 탈피하고 무조건 숨어야 돼. 딱딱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엔 자유롭게 다니는데 저 꼬리 잡고 있는 애는 집게발이 어때? 짝짝이죠? 응.
네.
응, 짝짝이지?
네.
자, 왜 짝짝일까? 퀴즈.
아, 그거 벗다가 그냥 도중에 벗다가 말아가지고요.
걷다가
그래, 아까 하나밖에 없는 애가 다음 탈피할 때 나온다 그랬는데 이렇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얘가 열 살이던 다섯 살이던 다시 한 살로 시작해요. 어, 바다의 개도 우리 먹어보려 그러면 집게발 크기가 달라.
아.
그럴 때 우리 친구는 다음에 아, 얘는 언젠가 한번 잘린 적이 있어서 그래요. 이러면 되겠죠? 다음 탈피할 때 이만큼 커져. 더 커져. 얘가 잘리면 얘보다 다시 작게 시작돼서 얘는 영원히 짝짝이로 살아야 돼요. 근데 옆다리는 반대예요.
아.
하나 없고 두 개 없고 세 개 없고 네 개 없고 다 잘려서 아까 동그란 몸만 있어도 무조건 다음에 촥 여덟 개가 얘는 세팅을 마치고 나와요. 살짝 터치.
에이, <laughs> 귀엽지?
하이도.
자, 눈은 그런데 어, 모든 건 요 다리 털로 감지해. 옆다리 하나 끊겼죠?
어,
응.
응.
아, 네.
다음에 몇 개로 태어난다고?
어.
옆다리는 무조건?
여덟 개.
여덟 개.
어우, 알아, 잘 알아. 뽀글뽀글 개거품이 나오죠?
음.
이거 왜 하는 걸까?
숨 쉬려고.
건들지 말고.
오, 어떻게 알았어?
어, 정말 최고다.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인데.
와.
원래 물고기처럼 아가미로 호흡하는데 물속에 있을 때 아가미에다 물을 저장해놓고 펌핑하면서 쓰는 거야. 우리 친구는 어디서 배운 거야? 책에서 읽은 거야? 그냥 생각한 거야? <gasps> 똑똑한데.
와.
내장이 약하구나. 아따, 아따, 따가, 따가.
따가운데 참아. 상처 절대로 안 나. 발끝 때문에 그래, 얘네들은. 어.
나 왜 반팔 입고 왔을까?
근데 왜 밑으로 내려오는 거야?
자, 머리 들어봐. 자.
아.
어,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안 떨어질 거야.
선생님이 보잖아. 이렇게 기울여봐. 귀걸이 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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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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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너무 이쁘다.
살려줘요.
아,
아파요.
아, 엄마 어떻게 나 귀걸이 했는데?
괜찮아.
자,
귀걸이 빼야 돼?
가만히 있어봐.
헐랭. 아, 진짜 아프다. 야, 감각토리. 아, 야, 야.
야, 좀 참아라 좀. 상처가 안 나잖아 지금, 그지?
예.
어, 그렇네?
어, 뒤로도 가는 거 보고 있어?
네.
뒤로도 가잖아 이렇게. 뒤로도. 자, 이제 이거 안 아프지 이제?
스마일.
옳지. 자, 잘했어. 자, 동생.
와, 동생 더 용감한.
자, 자, 이렇게 팔은 항상 밑에 이렇게.
팔, 어,
팔 이렇게 맞추게.
옳지.
포인.
아이고 이쁘네. 자, <laughs> 간질간질.
간지러워.
우리 머리 핀 해보자.
허리비.
아, 잠깐 잠깐 가만.
저쪽으로 가야겠다.
움직이면 걔들이 놀라. 가만히 있, 있으면 돼. 응. <laughs> 자, 뒤, 뒤로 돌아보자. 자, <laughs> 이따 엄마한테 보여달라 그래. <laughs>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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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루스를 치. 야, 난리 브루스를 치다. 이리 와봐. 자, 자, 가만히만 있어. 가만히 힘주지 마. 그냥 나는 나무야, 나는 나무야, 나는 나무야 생각해.
아, 너무
너무
이제
예쁘다.
잘한다.
떨어지는데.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자, 자, 부이.
아, 하야 여기 보세요.
애들이 너무 잘하는데요. 기분 좋은데. 자, 와우, 와우, 와우.
하나, 둘, 셋. 아,
<laughs> 잘하는데. 자, 오빠 빨리. 자, 자, 부이.
와, 하야 드림아 너무 예뻐.
어, 진짜다.
간지.
아, 저 서울대 갈 수 있다 이제.
와, 너무 예쁘다.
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체험도 열심히 하고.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이야, 손 안에 뭐 있습니까 지금? 손 안에 귀뚜라미 있습니까? 와, 귀뚜라미입니다.
뜯어 먹고 있어.
와,
대리 빨리 와봐.
우와.
먹었다.
쟤 뜯어먹, 이제 잡았다. 쟤 뜯어먹는 거 봐라.
하이가 잡았지?
하나 던졌어요. 잡았어요.
공격적으로 뜯어먹고 있어요.
나 한 번만 더.
저긴 아직 몰라.
그냥 손에서 이렇게 해서 아무렇지도 않아. 이렇게 해서.
아,
하이는 방금 했어요.
여기 개 있어.
여기도 뜯고 있어. 저기 여기 다 뜯고 있어.
대박.
잡혔다.
어디? 어.
배가 부른가?
둔하네 움직임이.
아니, 많은 곳으로 줘야지. 와, 개가 개를 먹고 있어요. 와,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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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는다.
저 위에 있는 게요?
어, 저 돌 제일 큰 돌. 오지 말라고 싸운다.
둘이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돌멩이 위에 올라가 있는데.
아, 저.
근데 저 개가 딱 봐도 커 보이는데요?
엄청.
저요?
응, 응, 응.
저요? 저요?
개 먹고 있는 개.
아, 저. 엄마야.
어디 줬어요?
이제 마지막 먹이 주려고 잡고 있어요.
아.
잡았어? 과감히 잡아야 돼. 됐다. 마지막 먹이 줬어요.
여기는
딱 서 있는 거지, 저기 가만히.
내 쪽에 가만히 서 있어요.
잡았다.
저 빠져나왔나?
잡았어, 잡았어. 와.
어, 나 서로 싸우는데?